안녕하세요. 어, 세무사 이 차 어, 회계학 일부 원가관리편 과정 어, 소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최근 십이 개년도 어, 기출 내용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회계학 일부에서 원가관리회계는 아, 두 문제가 출제가 되죠. 어, 근데 사실 두 문제라고 하지만 종합문제 형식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전범위 다 우리 출제 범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어, 이 중에서 어, 자주 출제되는 부분 좀 살펴보면 어, 종합원가계산, 결합, 음, 정상원가계산이 좀 자주 출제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변동원가계산, 어, 손익분기점 분석, 어, 관련 원가 분석은 뭐 중요한 파트죠. 어, 자주 출제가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책임회계 제도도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고요. 물론 전범위 다 출제가 되기 때문에 준비를 다 하셔야죠. 하지만 어, 우리가 통계적으로 봤을 때 어, 요 부분들이 이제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학습하실 때 조금 어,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예, 출제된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이게 사 번 문제인데요. 어, 요게 이제 자료고요. 어, 요게 이제 예, 물음이 어, 네 개 정도 있는데요. 사실 내용이 좀 많죠. 내용이 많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 어, 문제를 보면서 어, 문제 해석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원가관리회계는 아, 국어 시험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어, 단어 하나하나 하나하나, 아, 문장 하나하나 좀 꼼꼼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아, 물음이 이제 네 가지 물음이 있는데요. 어, 난이도는 뭐 다 섞여 있습니다. 어, 상중하 섞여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시간이 부족하죠. 그래서 어, 문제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기보다는 시간이 좀 부족합니다. 어. 자, 그래서 문제 스타일을 보면, 어, 전체 구조는 익숙해요. 하지만 실제, 에, 읽어 나가다 보면 조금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방대한 자료가 있고, 최근에는 어, 기본적인 문제보다는 어, 응용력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다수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시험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시간에 대한 압박감도 있고요. 요걸 다 우리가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일단 전체 구조는 익숙하지만 어, 실제 내용이 좀 까다롭습니다. 어, 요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연습하실 때 어, 문장을 좀 꼼꼼히 읽어 보시고요. 어, 문장을 해석하는 연습을 좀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자, 방대한 자료와 응용력이 있는데요. 아, 요거는 이제 원가관리 회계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 각 챕터별로 풀이 틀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틀에 너무 익숙해져 있으면 어, 내가 봐왔던 전형적인 문제는 좀 펜이 쉽게 나가는데 조금 문장이라든지 내용 자체가 좀 낯선, 익숙하지 않는 문장이 나오면 당황하죠. 심지어는 머리가 하얘질 정도로 굉장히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문제 푸실 때 어, 틀에 맞춰진 문제를 어, 단순 반복적으로 풀기보다는 어, 흐름을 좀 이해하고요. 어, 논리 구조를 생각하시면서 연습하시는 게 어, 실전에서도 어, 시간을 좀 줄일 수도 있고 응용된 문제가 나왔을 때도 어, 쉽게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반복이 아닌 전체 흐름, 어, 논리를 이해하는 어, 방향으로 어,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시간에 대한 압박감, 요거는 뭐 시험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다 겪어야 되는, 해결해야 되는 문제인데요. 결과적으로 원가관리 회계는 가장 중요한 건 문제를 보고 어떤 문제인지 판단을 하고요. 어, 문제 풀이하기 위한 자료 정리를 하고요. 어, 실전과 유사하게 답안 작성하는 연습, 어, 요렇게 준비하시는 게 어, 원가관리 회계를 어, 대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음. 자, 그러면 어, 제가 조금 전에 문제 해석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문제를 보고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어, 생각을 해야 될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자체가 어, 정상원가에 의한 종합원가 계산이다. 요 단어를 보고요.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아, 가공원가 중에 제조간접 원가는 예정 배부율을 사용하고 있구나. 요게 이제 떠올라야 되고, 자, 실제 발생 원가, 즉 변동제조 간접원가하고요, 고정제조 간접원가의 실제 금액이 나왔으면 이 자료는 어디서 써야 되지? 어, 결과적으로 예정 배부 금액하고 비교해서 어, 배부 차익 계산할 때 사용해야 되겠구나 체크해 두시면 되고요. 자, 실제 발생 원가, 즉 변동제조 간접원가를 어떻게 계산하지? 결과적으로 가공원가는 공정 전반에 변동 발생하는 원가다 보니까 어, 단위당 변동제조 간접원가에 가공원가에 완성품 환산량을 곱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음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월의 영업을 계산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일월과 이월의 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서 이월 판매량에는 일월 말 재고하고 어, 이월 생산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월 원가를 빨리 계산해야 되겠구나. 자, 이런 연습을 좀 하셔야 이제 방대한 어떤 자료가 나왔을 때 필요한 내용들, 어, 필요 없는 내용들 거를 수도 있고요. 또 문제풀이에 필요한 내용들은 어, 문장 어, 하나하나 보시면서 어, 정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가관리 회계, 어, 최근 들어서 자료 자체가 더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걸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는 문장 하나하나를 꼼꼼히 읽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자, 이런 말씀 드리고, 자, 유예기간 학습 전략, 뭐 다른 과목은 어, 다른 우리 선생님들께서 다 말씀해 주실 거예요. 원가관리 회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건 꼼꼼히 봐야 됩니다. 어, 빨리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꼼꼼히 읽어봐야 돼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각 장별로 주요 문제를 선별을 해요. 뭐, 어, 좀 뒤에 제가 이제 교재 소개를 드리겠지만 어, 저희 교재 보면 필수 문제가 별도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필수 문제를 참고하셔도 괜찮고요. 어찌됐든 각 장별 어, 주요 문제를 선별을 하고, 그리고 어, 이제 보면 우리 회계 쪽에서는 원가관리 회계보다 어, 중급회계 쪽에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하잖아요. 그래도 원가관리 회계도 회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일 좀 여러분들이 이걸 학습하지 않으면 날아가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 매일 최소한의 문제는 풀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가관리 회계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문제 해석, 어, 자료 정리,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문제 해석과 자료 정리는 한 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꾸준히 연습을 해서 몸에 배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유예 기간 동안에 어, 문제 보시고요. 어, 실제 답 쓰기보다는 그 전 단계인 어, 문제를 해석하고 어, 자료 정리하는 연습, 그게 충분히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답안을 잘 작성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어, 실전만 하는 게 아니고요. 연습 단계에서도 실전처럼 답안 작성하는 그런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미리 연습을 해 놓으셔야 실전에서도 거기에 틀어 맞춰서 답안이 작성이 되지, 평소에는 그냥 답만 계산하는 방식으로 연습하신 분들은 실전에서 그 답안지에 답안 작성하는 것 자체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문제 보고 자료 해석하고, 그 다음에 문제 풀기 위한 자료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실전처럼 모범 답안 작성, 이렇게 삼 단계에 걸쳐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이제 유예 기간 동안의 강의 일정은 일 기는 어, 세무사 원가관리 회계 연습 교재 가지고 진행을 하고요. 이 기는 어, 진도별 어, 또는 종합 어, 모의고사 형식으로 하고요. 어, 삼 기는 어, 종합 모의고사 이런 형태로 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 기 같은 경우에는 음, 일단은 연습서로 강의를 진행하다 보니까 어, 문제풀이 이전에 어, 이론적인 내용도 충분히 이, 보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 연습 진행을 할 거고요. 이 기 같은 경우에는 좀 다양한 문제를 가지고요. 어, 진도별로 보고 마지막에는 이제 전범위 종합 모의고사로 또 연습을 할 거고요. 삼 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어, 실전 대비 최종 마무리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일 기 우리 교재 좀 말씀드릴게요. 교재는 어, 제 원가관리회계 연습 교재인데요. 이제 주의사항이 여기 이제 이 판 이 쇄, 이 쇄. 혹시 이제 예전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문제도 조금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또 페이지 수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 판 이 쇄 조금 꼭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조금 전에 제가 강조 드렸던 거, 문제를 보고 문제 해석을 하고 어, 자료 정리하고 어, 답안도 어, 실전처럼 연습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재는 어, 그렇게 삼 단계로 어, 이루어져 있어요. 어, 단계별로 연습하도록 모든 문제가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례 한번 볼까요?
어, 이렇게 이제 어, 모든 문제, 어, 문장에 따라서 문장별로 이렇게 어, 어떤 내용들인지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별도로. 그래서 어, 문제 보시고 바로 해석 가능하면은 좋은데요. 혹시 이 문장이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문제 분석이라는 어, 이 내용 보시고요. 어, 확인하시면 이제 좀 문제를 보실 때 좀 편하게 보실 수도 있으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자료 정리. 어, 원가관리 회계에서는 거의 다 숫자이기 때문에 어, 모범 답안 작성하기 위한 사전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료 정리 이렇게 또 별도로 또 문제별로 어, 제시가 되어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모범 답안을 작성해야죠. 가끔 이제 어, 실전에서 모범 답안을 어디까지 작성을 해야 됩니까? 뭐 명확한 규정은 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 최종 답안은 명확하게 표시를 해주고 어느 정도 어, 과정을 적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문제별로 어, 모범 답안도 별도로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뒷부분에 보면 어, 약술형이라고 그래서 한 이백 개 정도 제가 약술 대입해서 써놓은 게 있어요. 근데 우리 세무사 이 차 시험에서는 약술형 문제가 자주 출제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굳이 뭐 약술만 대비한다기보다는 이 약술 내용을 통해서 역으로 또 이론을 보강하는 효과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약술이 나오면 약술 대비 이 목적으로 뒤에 실어놨기 때문에 각 챕터별로 어, 전 총 한 이백 몇, 몇 개 정도 돼요. 그래서 어, 챕터별로 실려있는 약술 문제 한 번씩 보시면 좀 이론을 보강, 보강하는데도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각 챕터별로 어, 필요한 내용들을 요약해 놨으니까요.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제가 이제 기본반 수업할 때 그림을 많이 그려드리잖아요. 그래서 도식화된 내용도 책에 실려 있기 때문에 두 개 종합해서 보시면 이론적인 내용들은 충분히 커버가 되고, 또 이 연습서 하나 가지고 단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자, 모의고사는 이제 어떻게 출제할 거냐면 당, 당연히 뭐 전범위 다양한 유형 문제 출제할 거고요. 그리고 공인회계사 어떤 기출문제 출제 경향도 참고로 할 겁니다. 그리고 난이도 어, 주제별 중요성 반영해서 어, 출제할 거고요. 자, 전범위 다양한 유형은 당연히 어, 최근 출제 경향을 반영할 겁니다.
우리 세무사 이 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출제 경향이 좀 많이 달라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아주 전형적인 문제가 출제가 됐다고 하면 요즘에는 그렇지 않고요. 내용 자체가 점점 커지고요. 또 기본 자료가 제시된 상태에서 물음별로 별도의 자료 가지고 물어보는 스타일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다양한 유형을 다뤄보기도 하고 어, 최근 출제 경향을 좀 반영할 겁니다. 또 하나는 어, 예전에는 회계사 이 차 시험하고요, 어, 세무사 이 차 시험이 좀 간극이 컸었어요. 어, 스타일 자체가 많이 달랐었는데 요즘에는 그 간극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가끔 보면 회계사 이 차 시험에서 출제됐던 내용이 유사하게 출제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모의고사 출제할 때도 그걸 반영해서 출제를 할 겁니다. 또 하나 이제 최종 마무리 단계에서는 가급적 음, 실전, 실전과 유사한 스타일과 난이도로 어, 출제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엄청 어렵다든지 아주 지엽적인 부분은 물론 출제는 하긴 하지만 좀 분량을 줄이고요. 가급적 어, 실전에 맞는 에, 그런 스타일의 문제 가지고 출제를 할 생각입니다. 자, 우리 개강 일정의 일 기 같은 경우에는 음, 일월에 예, 개강하고요. 그 다음에 이 기는 삼월에 예정이고 어, 삼 기는 오월에 예정입니다. 자, 이상 우리 이제 세무사 이 차 유예과정 과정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